혈압, 매번 병원 가서 재기 번거로우셨죠? 요즘은 집에서 본인 건강 관리하려는 분들, 그리고 부모님 효도 선물용으로도 혈압계를 많이 찾습니다. 오늘은 검증된 사용자 만족도를 기준으로 진짜 정확하고 쓰기 편한 가정용 혈압계 TOP5만 뽑아왔습니다. 고혈압은 관리가 생명인데 매번 병원 가기 힘들잖아요. 특히 부모님 세대는 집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혈압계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광고가 아닌 실제로 써본 사람들이 인정한 제품들만 모았습니다. 5위 카스 자동혈압계 MD 5940. 작고 가벼워 혼자 팔에 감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 수치와 차이가 난다는 불만도 있죠. 추천 대상은 혼자 자주 측정해야 하는 1인 가구나 부모님 건강검진 대체용입니다. 4위 카스 자동전자 혈압계 LD-562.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관리에 도움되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만 저장 내역이 남거나 수치 신뢰성 논란이 있었습니다. 추천 대상은 본인 건강관리용이나 가성비 중시하는 가족용입니다. 3위 오므론 자동전자 혈압계 HEM-7142T. 블루투스 연동이 가능하고 기존 제품에서 교체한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일부 측정값에 대한 불신과 에러 경험이 언급되었습니다. 추천 대상은 스마트폰과 연동해 기록 관리하고 싶은 본인이나 부모님을 대신 관리하는 자녀입니다. 2위 오므론 자동 전자 혈압계 HEM-7121J. 버튼이 간단해서 부모님도 쉽게 사용하고 기록 기능으로 장기 관리가 가능합니다. 다만 병원 수치와 차이가 난다는 불만이 있었습니다. 추천 대상은 매일 측정해서 기록을 남기고 싶은 본인이나 사용법이 간단한 제품을 원하는 부모님입니다. 1위 오므론 자동 전자 혈압계 HEM-7156. 가볍고 사용이 편리하며 병원에서도 오므론 제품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어댑터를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불편이 있습니다. 추천 대상은 신뢰성과 정확성을 최우선으로 하는 본인, 그리고 부모님 효도 선물입니다. 오늘 소개한 혈압계 TOP5는 실제로 써본 사람들이 인정한 제품들만 모았습니다. 제품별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혈압계 본인 건강관리용으로 쓰시나요? 아니면 부모님 선물용으로 고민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